엄청난 힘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셨을 것 같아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막 손대는 것들마다 다 변화시키고 막 적군이 나타나면 다 물리치고 막 금은보화가 엄청 많아서 와, 하나님 믿으니까 돈도 많아지고 건강해지고 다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믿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나셨죠? 마구간. 그 마구간에서 그 와중에도 또 어디야?
말이 있는
그래, 말 구유는 어려운 말을 쓰지. 그치? 구유. 구유가 뭐예요? 구유. 부유 말고. 맞아. 그래, 말 밥통에서 태어나셨단 말이지, 예수님이. 우리가 만약에 정말로 믿어야 되고 정말로 막 존경하고 싶고 막 영광 나타내는 예수님을 보게 하려면 왕의 아들로 태어나든지 엄청난 돈과 명예와 많은 것을 가지고 태어나면 와, 예수님 믿어야 되겠다, 예수님 믿으면 다 잘 되겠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왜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셔서 그것도 사람도 없는 아주 시골 촉구석에, 그 와중에도 집도 없어서 그냥 마구간 말 밥통에서 태어나가지고 아무도 못 보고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왜 이렇게 연약하고 볼품없고 힘없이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자, 옛날에 로마까지 가지 말자. 자, 우리, 자, 여기 <laughs> 우리 눈앞에 있는 이거 뭐지? 맞아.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 주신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그 아주 낮고 낮은 자리에서 태어나게 하셨고, 또 하나 우리 민호가 이야기했듯이 예수님께서 누구의 죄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죠?
모든 사람.
모든 사람. 그래, 손든 너야 바로. <laughs> 나를 위해서. 모든 사람 이야기도 좋지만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목사님, 내가 뭔 잘못을 했는데 예수님 나 때문에 죽으셨대요.
아니, 아담과 하와 죄만 안 지었으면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 죄가 이제 설명해 줄게. <laughs> 자, 우리는 진짜 죄가 없다고 생각해요. 자, 엄마 말씀 잘 듣는 친구, 한 번도 나는 엄마 말씀을 어긴 적이 없다.
저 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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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선생님 한 분과 우리 <laughs> 지유와 네, 두 명 남았어요. 자, 너는 많이 지었잖아. <laughs> 자, 우리는 뭐 부모님 말씀도 이렇게 어기고 하죠. 그런데 자, 나는 친구를 한 번도 때린 적이 없단 말이에요. 때린 적 있어요. 그렇지? 솔직히 고백했어요. <laughs> 또 나는 한 번도 거짓말 한 적이 없단 말이지, 그치?
자, 거짓말한 적 있죠. 자, 또 나는 한 번도 내 시간이라고 했지. 자, 날 봐. 날 봐, 날 봐. <laughs> 나는 한 번도 남의 사람의 물건을 훔친 적이 없단 말이야. 또 나는 한 번도 누구를 깨꼬닥하게 만들지도 않았단 말이지, 그치? 그러면 나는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왜 죄인이야? 죄도 안 지었지, 거짓말도 안 했지, 때리지도 않았지. 그거 말고도 우리 친구들, 얘들아, 초등부는 엄청 다큐로 찍고 왔는데 우리 유년부는 엄청 활기찹니다, 역시. 자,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 말고 사랑하는 게 있으면 죄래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있는 모든 것들이 죄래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고 있는 모든 것들이 죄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죄의 값은 뭐라고 써있죠? 지옥, 지옥, 사망. 어려운 단어가 또 나왔어. 지옥과 사망이 나왔어. 그래. 죄의 값은 결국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나아가게 하는데, 이 모든 문제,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끊어내기 위해 누가 오셨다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고 왜 오셨고 그 예수님은 어떠하셨는지 홀리TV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홀리TV 틀어주세요. 네, 우리와 가까이 있고 우리와 닮아 있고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을 이해하는 하나님의 모습들, 예수님의 모습들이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친구들의 아픈 마음, 어려운 순간들, 문제가 찾아오고 위기가 찾아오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그 자리에 나 혼자가 아니라는 걸 꼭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을 응원해주고 독려해주고 사랑한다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아까 보니까 예수님이 여러 가지 아픈 상황들, 배고픈 순간들, 또 문제의 순간들, 또 피곤하셔서 잠을 자고 계시는 모습들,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신 모습들까지도 예수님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성경에는 다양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냐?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셔서 우리의 모습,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른 신들, 다른 종교의 어떤 것들도 사람을 잘 이해하지 않아요. 못해요. 오히려 더 사람이 영광 돌려야 되고 사람이 숭배해야 되고 사람보다는 신 중심의 것을 많이 이야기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사람을 이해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사람에게 다가오시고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가장 귀하고 복된 것들로 채워주셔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해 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울산감리교회 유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아직 마음속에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고 때로는 힘든 문제들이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여러 가지 곤란한 순간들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이 상황과 환경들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원하고 계시며 그 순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주변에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때 내가 먼저 손 내미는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사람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계신 거예요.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한다 말씀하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번 옆에 친구들을 봐주시겠어요? 아우, 진짜 잘생겼다, 그지? <laughs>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잘생기고 예쁘고, 그치? 코는 왜 막는 거야? 무슨 문제야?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우리 옆에 친구들 예뻐요? 어떻게 좀 사랑할 만해요? 네. 아, 아니야, 막, 아, 못하겠어, 막 베베 꼬이고, 막 힘들어, 막. 우리 친구들, 우리 눈에 보기에도 사랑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어. 우리 힘으로는 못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서로 사랑하게끔, 서로 안아주게끔, 이해하게끔 해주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그 사랑이 매일매일 성장하고 자라갈 수 있도록 지금도 돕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여름이 되고 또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찾아와요. 우리 친구들이 한 살 한 살 나이 먹어갈수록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들도 찾아와요. 때로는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못하는 그런 비밀들도, 어려운 순간들도, 또 나를 무겁게 하는 그런 순간들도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누구를 기억해야 하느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주셔야 돼요. 왜냐? 내 힘으로는 결코 세상을 다 살아갈 수가 없어. 이겨낼 수가 없어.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 속에서, 슬픔 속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 그런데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 친구들 시편 23편 외웠죠, 그렇죠?
지금도 외우고 있죠? 아니야. 아이, 한 번씩 화장실 갔을 때 거울 보면서 외워봐. 주님의 말씀을 외우면서 기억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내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사람들로 세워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도 배고팠어요. 예수님도 고통받으셨어요. 예수님도 어려움 당하셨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어요. 왜? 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도 하지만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주님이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시고 감당하시고 살아내시고 결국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기를 바라고 계시고 우리의 길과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지금도 우리 가운데 허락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울산감리교회 유년부 친구들, 예수님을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의 그 사랑을 꼭 기억해 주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아프고 위기 가운데 있을 때도, 아무도 이야기하지 못하는 아픔 가운데 있을 때에도 아, 맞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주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지. 주님의 은혜가 지금도 나를 향하고 있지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찬양할 수 있는, 말씀 보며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주세요. 다 잊어버려도 좋은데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감당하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진정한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목사님 기도할게요.